예, 안녕하세요. 아, 김용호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공동의회하고 제직회라고 하는 교회 회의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숫자가 많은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이제 회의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회의라고 하는 게 어, 우리가 다 동역자라는 사실은 예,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뭔가 뭐 의결하겠다 이런 차원보다도 목사가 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함께 회의를 통해서 어, 교회를 에, 운영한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의 지체로서 어, 교회를 이 회의를 통해서 운영한다. 이런 생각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회의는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이 회의가 크게 두 가지의 회의체가 있습니다. 하나가 어, 의결 회의체가 있고요. 어떤 교회의 의사를 결정할 때 이제 회의를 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치리를 할 때 여는 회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교인이 어떤 잘못을 했다 이런 경우에 일종의 교회가 징계권을 행사하는 거죠. 뭐 이런 경우에 뭐 당회 같은 것들을 소집을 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뭐 그런 치리회는 생략하고, 어, 교회 의결회의, 그러니까 교회가 모여가지고 뭔가 의결할 때 회의가 있습니다. 그 회의가 크게 두 개의 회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공동의회를 하게 되는데 이 공동의회가 뭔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제직회가 뭔지 이 회의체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공동의회입니다. 공동의회는 모든 그 세례교인이 함께 모이는 회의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 표현을 그렇게 쓰고 있죠. 표현 자체를 이제 공동의회, 그러니까 모든 그 세례교인들이 다 모이는 가장 큰 교회 의결회의입니다. 자, 누가 이 회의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어, 모든 세례교인들, 모든 입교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교인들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다 이 회의에 참여할 수가 있는 구조예요. 자, 그런데 교회법에 따르게 되면, 특히나 우리 이제 개혁교단의 법에 따르게 되면 육 개월 이상 예배를 출석하지 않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교회 회원에서 이제 제명이 됩니다. 그래서 육 개월 이상 회의 예배에 출석하지 않게 되면 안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모든 세례교인이 이 공동의회에 참여할 수 있게 되고요. 어, 이제 임원이 이제 회장과 서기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어, 저 같은 이제 그런 목사가 이제 회장이 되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어, 서기가 이 회의를 기록하는 서기가 한 명 두게 됩니다. 자, 우리 교회는 뭐 인원이 좀 그래서 사실은 겸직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원칙은 이제 이걸 회의라는 회장과 서기가 한 명 있어야 된다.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회의는 일상적인 뭐 이 회의하고 유사합니다. 정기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임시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기회로 이제 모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기회는 일 년에 한 번 모이는 그런 회의로 볼 수 있습니다. 뭐 제일 중요한 정기회의 목적은 예산 결산의 이 보고와 채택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외에도 임시적으로 공동의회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당회가 필요하다 인정할 때, 혹은 어, 제직회가 청원할 때라든지, 혹은 세례교인의 삼분의 일 이상이 요구하는 경우에 이때도 어, 이제 임시 공동의회를 개최를 해야 돼요.
어, 이런 경우에 일주일 전에 공고를 해야 됩니다. 공고를 하고 일주일 뒤에 이러이러한 안건을 가지고 회의를 모집합니다. 이것들을 공지를 해야 되는 구조인 거죠. 자, 그럼 이제 회의가 열립니다. 아, 회의가 열리기 위해서는 의사 정족수라 그러죠. 회의가 열리기 위한 요건. 어, 이제 보통 일반적인 그 세상의 그런 법에서는 과반수가 이제 모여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아, 교회법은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이, 이 공동회가 모이기 위해서는 모인 회원만으로 개회할 수가 있어요. 모인 회의, 모인 회원만으로, 예, 개회를 하는 구조입니다. 아, 그런데 너무 적다 이런 경우에는, 예, 회장이 이 회의를 연기하는 것이, 예, 가능합니다. 자, 모여가지고 뭔가를 이제 의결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의결할 때는 일반적으로 과반수, 모인 사람들의 과반수 찬성으로, 어, 회의를 의결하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뭐 따로 명시된 사항이 있으면은 그에 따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원래 의결 정족수는 과반수인데 이제 교회 직원 선출, 예를 들면 이제 목사라든지 장로라든지 안수집사님들, 자, 이런 분들 선출할 때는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해야 되는 그런 특별한 의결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과반수가 찬성하게 되면 의결되는 구조, 이런 구조를 띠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정기의회가 있습니다. 매년 한 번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업과 회계를 보고하고요. 그러니까 올해 사업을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올해 예산이 이렇게 집행이 됐습니다. 이 사실을 보고하고 다음에 예산을 이런 식으로 어, 잡았습니다. 예, 보고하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원들이 이걸 듣고 나서 어, 채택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예산을 집행해도 좋겠습니다. 이제 채택을 하게 되면 예산이 확정이 되게 되는 구조입니다. 자, 이제 그리고 임시적으로 모이는 것들은 가장 큰 게 뭐 교회 직원 선거입니다. 이제 교회 목사님을 초빙한다, 혹은 장로님을 이제 임직을 하려고 한다, 안수집사님을 이제 임직을 하려고 한다, 이런 경우에 선거를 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삼분의 이가 찬성하도록 돼 있거든요. 공동의회에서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해야지만 이 선거에 이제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기타 이제 교회 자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매각할 때도 어 이제 공동의회 가는 거죠. 사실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어, 교회의 헌금으로 바쳐진 이런 재산은 목사의 재산이 아닙니다. 교회 전체의 재산인 거죠. 우리가 일반적인 법으로서는 총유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어, 이거를 마음대로 목사가 사실은 처분할 수 없는 구조긴 해요. 그래서 의결을 받아가지고 이걸 처분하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 거죠. 자, 이게 이제 공동의회가 해야 될 그런 역할입니다. 물론 뭐 가장 중요한 역할은 이제 예산 결산의 집행과 보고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타 뭐 다른 것들도 의결사항이긴 하지만 우리 교회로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 이제 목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직회도 좀 볼까요?
자, 어, 이제 우리 교회는 이제 직분자가 있습니다. 아, 이제 직분이 이제 크게 누가 계신가 하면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습니다. 둘 다 사실은 장로입니다. 기본적인. 에, 그러니까 목사는 가르치는 장로로 보시면 되고요. 에, 기본적으로 장로님은 이제 다스리는 장로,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안수 집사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권사님이 계세요. 자, 보통은 이제 이 네 가지 직분을 가진 분들이 제직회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직회라는 것이 모든 제자죠. 모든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회의입니다. 그러니까 직분 가진 분들이 모여서 회의 여는 것, 이게 제직회예요. 자, 그런데 원래 서리집사님 같은 경우는 이게 임시직입니다. 일 년 단위로 이제 직분을 이제 맡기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서리집사는 제직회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들어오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조직교회, 아직 당회가 구성이 안 돼 있는, 그러니까 목사만 있고 장로가 없는 이런 교회에서는 서리집사도 제직회의 구성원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 같은 경우도 저하고 이제 서리집사님께서 제직회를 구성하고 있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 거죠. 나머지 회원들은 좀 큰 교회에서 임시회원이라든지 언권회원이라고 해서 다른 이제 조금 정의, 정회원이 아닌 다른 회원들도 인정을 하는 구조가 돼 있어요. 자, 그럼 제직회에서는 누가 임원하는 거냐? 역시 당회장이 이 회장을 겸임하게 되고요. 역시 서기와 회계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좀 규모가 있는 교회에서는 서기와 회계를 이제 따로 세워가지고 이분들이 어 이제 회의를 기록하고 재정을 관리하는 역할들을 에, 맡게 되는 겁니다. 어, 이제 저희 교회는 이제 겸직을 하고 있는 구조가 좀 되어 있는 구조인 거죠. 자, 이제 회집을 합니다. 회집은 정기 제직회는 일 년에 이 회 이상 제직회가 소집을 하게 되고요. 임시회는 회장이 소집합니다. 회장이 아, 이 양건 의결이 필요하다는 경우에 소집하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고요. 역시 이제 모이는 정족수는 회집된 인원으로 개회합니다. 모인 사람들만 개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너무 적게 되면은 회의를 연기하는 것도 가능해요. 모아봤더니 사실은 개회할 수 있거든요. 근데 회장이 보니까 아, 너무 숫자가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회의를 연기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럼 역시 제직회가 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돈 문제입니다. 교회에서 이제 금전 처리를 맡깁니다. 제직회. 그러면 이 제직회 회계를 맡은 분이 이 금전을 이제 관장하는 거죠. 출납을 관장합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것들 관장하는 구조가 돼 있는 형태인 거죠. 요거를 이제 공동의회에 보고를 해야 됩니다. 이런 회계 결산에 대한 보고, 그 다음에 예산과 다음 해에 예산과 사업에 대한 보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보고를 하고 채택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종의 사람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고요. 교회가 하나의 동역체인 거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목사가 다 하는 게 아니고 집사가 다 하는 게 아니고 모든 회의체가 이런 것들이 다 잘 집행이 된 것인지 또 은혜롭게 집행이 된 것인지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회의를 통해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그 회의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회의체는 어, 참 아름다운 겁니다. 교회 회의체는 이 안에서 서로 간에 이, 이런 안건들을 주고받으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또 정직하게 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서로 이제 논의를 하는 거죠. 근데 누군가를 이 회의를 통해서 정죄를 하려고 한다, 누군가에 대해서 비판을 할 목적으로 회의를 열고 있다. 아, 굉장히 잔인한 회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의 가장 큰 에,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어, 싸우는 회의가 많다는 겁니다. 어, 당에서 싸우고 제직회에서 싸우고 공동회에서 싸우고. 아, 물론 이게 어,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제 목사가 만약에 전횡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당연히 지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어느 정도 이제 이 내용들에 대해서는 예산 집행의 공정성이 확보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어, 막 싸우려고 하는 태도, 이런 것들은 덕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아, 이 교회는 한 몸이다 생각하시고 어, 이게 제대로 집행이 되고 있는 것인지를 우리가 점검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어, 공정하게, 적법하게, 또 은혜롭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어, 기도가 필요합니다. 모든 회의는 어, 기도가 필요해요. 이게 만약에 기도를 하지 않고 회의를 개최하게 되면 이 회의는 엉뚱한 모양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는 아, 이런 회의가 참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또 기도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뭐 이 정도로 오늘 이제 교회 행정에 대한 것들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의는 아름다운 거다 생각하세요. 여기서 싸우는 게 아니고 한 교회의 동역체로서 아름답게 회의를 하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